반갑습니다. 아, 정말 감사드려요. 제가 그 진짜 말씀 작년에도 이 행사를 했다고 하던데 어, 우리나라에서 야외 공연으로는 김포가 일 등 하는 것 같습니다. <laughs> 제가 이월에 야외 공연을 어, 연예인생활 삼십삼 년 만에 처음 해보는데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참 고마운 게 이렇게 밝은 표정으로 행사 이렇게 함께 해주시는 게 쉽지 않거든요. 아, 저 얼굴이 보이나요?
네!
시원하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이게 왜냐면 입금을 받았기 때문에 꼭 한 번씩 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소개해드릴 가수는요. 그러니까 이 진짜 김포가 밀어주고 김포에서 다시금 한번 빵 띄울 가수입니다. 어, 집안 대대로 김포 어, 가족들 어르신 때부터 이렇게 다 김포에 살고 있는 가수고요. 어, 김포가 나온 딸입니다. 싱어송라이터 김보경 씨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박수를 많이 주십시오.
꽃가마 타고 꽃신 신고 비단길 건너갈 적에 당신과 나 걸어가는 길 꽃길인 줄만 알았는데 한평생 사랑하며 같이 가자던 그 약속 그 맹세 어디로 갔느냐. 꽃신 신고 사뿐사뿐 님을 따라가고 싶소.
꽃가마 타고 꽃신 신고 비단길 건너갈 적에 당신과 나 걸어가는 길 꽃길인 줄만 알았는데 한평생 사랑하며 같이 가자던 그 약속 그 맹세 어디로 갔느냐. 꽃신 신고 사뿐사뿐 님을 따라가고 싶소. 꽃신 신고 사뿐사뿐 님을 따라가고 싶소.
네, 대단히 반갑습니다. 정식으로 인사 올릴게요. 네, 김포의 딸, 네, 조상 대대로 향산리계에서 조상 대대로 삶의 터전을.